5분 인문학. 99%의 여성이 모르는 남자의 4가지 비밀. 시작합니다. 남자가 이 4가지 특성을 갖고 있다면 그는 절대 바람을 피우지 않을 것입니다. 먼저 모든 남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경험이나 들었던 이야기들 때문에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정말로 충실한 남자들도 존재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런 남자들이 가지는 중요한 특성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남자가 바람을 피울 가능성이 적다는 4가지 뚜렷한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는 배려심이 깊다. 배려는 단순한 성격의 표면적인 특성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헌신적인 관계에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마음이 넓은 남자는 주변 사람들, 특히 가까운 사람들의 감정에 진정으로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는 자신의 필요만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말과 행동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인식합니다. 이런 남자는 단순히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친절을 베풀지 않습니다. 그의 배려는 훨씬 더 깊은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이 여러분의 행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자연스럽게 고려하며 그 감정적 유대감을 보호하는 데 헌신합니다. 마음이 넓은 남자는 공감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고의로 파트너를 상처 입히는 행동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바람을 피우는 상황에서 배려 있는 남자는 즉각적인 즐거움만 생각하지 않고 그로 인해 신뢰가 깨지고 감정적으로 큰 상처를 주게 될 결과를 깊이 고민합니다. 그는 바람 피우는 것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소중한 관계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수 있는 결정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배려는 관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는 여러분의 감정을 깊이 걱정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해를 끼칠 행동을 본능적으로 피하게 됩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충성과 친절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는 신뢰가 한번 깨지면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그런 상처를 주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배려 있는 남자가 완벽하거나 유혹을 전혀 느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공감 능력은 그를 믿음을 배신하는 선택에서 멀어지도록 이끌어줍니다. 결국 배려 있는 남자는 여러분의 감정적 안녕을 돌보고 두 사람 간의 신뢰를 지키는 데 깊이 헌신합니다. 그에게 충실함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여러분에 대한 사랑과 존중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여겨집니다. 두 번째, 그는 아니요 라고 말하는데 문제가 없다. 남자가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은 그가 강한 경계의식을 가지고 있고 이를 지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계를 설정하고 유지하는 능력은 성숙함과 자기인식의 중요한 표시입니다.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남자는 다른 사람들, 특히 자신의 관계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상황에서 확인이나 수용을 끊임없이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는 친구나 동료, 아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경계를 설정하며 이는 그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보호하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반면 경계가 약한 사람들은 갈등을 피하거나 승인을 받기 위해 자신의 가치를 타협할 수 있지만 그는 관계의 온전함을 유지하기 위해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이 때로는 필수적임을 이해합니다. 이 특성은 충성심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은 그가 경계를 넘거나 자신의 관계를 위험에 빠뜨릴 상황에 개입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그에게 플러팅을 하거나 부적절한 제안을 할 경우 그는 그런 상황에 휘말릴 유혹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자신이 열심히 쌓아온 관계의 안정성을 위협한다고 인식하여 즉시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의 강한 자아와 가치관은 그가 충성심을 유지하도록 안내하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아니요 라고 말할 줄 아는 남자는 관계에서 정직하고 솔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만 따라가는 타입이 아니며 불편한 상황에 대해 동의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러한 투명성과 직설적인 태도는 그를 신뢰하기 쉽게 만듭니다. 그는 숨기거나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은 그가 자신의 경계와 여러분과의 신뢰를 존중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는 증거가 됩니다. 세 번째, 여러분이 그의 전화기나 노트북을 사용할 때 그는 이를 엿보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파트너가 개인 전화기나 노트북에 접근할 때 얼마나 편안함을 느끼는지는 관계의 투명성과 신뢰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개방성을 중요시하는 남자에게는 여러분이 그의 메시지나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는 정직에 기반한 관계의 자연스러운 부분일 뿐입니다. 비밀을 감추거나 두려워하는 남자들과는 달리 진정으로 투명한 남자는 자신의 기기를 두 사람의 공유된 소유물로 여깁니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확인해야 하거나 그의 노트북을 빌려야 할 때 그는 이를 엿보는 것으로 보지 않으며 방어적으로 행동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 수준의 공유가 두 사람 간의 신뢰를 강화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기기를 쉽게 공유하는 남자는 숨길 것이 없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의 행동과 대화, 상호작용이 여러분과의 신뢰와 일치한다는 것을 자신있게 보여줍니다. 그는 투명성이 개인정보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 불필요한 장벽을 없애는 것이라고 이해합니다. 그의 전화기나 노트북에 대해 개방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은 파트너십에 대한 존중을 나타냅니다. 그가 디지털 생활에서 경계가 없을 때 그는 이게 나야. 나는 당신에게 숨길 이유가 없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방성은 서로 간의 신뢰를 형성하고 의심이나 불안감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이러한 투명성은 비밀보다 정직을 더 중요시하는 남자를 반영합니다. 모든 사람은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가 있지만 진정으로 여러분과 함께 삶을 이루고자 하는 남자는 헌신적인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경계가 사라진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는 투명성을 자신의 독립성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성을 입증하는 증거로 여깁니다. 여러분이 그의 삶을 필터나 숨겨진 부분 없이 볼 수 있을 만큼 편안하다는 것을 아는 것은 그에게 안도감을 줍니다. 궁극적으로 남자가 이러한 수준의 개방성에 편안함을 느낀다면 이는 신뢰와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관계를 구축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 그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다. 위험 회피는 단순히 극한 스포츠나 도박을 피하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개인의 성격 특성으로 종종 인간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일상에서 조심스럽고 신중한 남자는 자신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는 행동에 참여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에게 바람 피우는 것은 순간적인 스릴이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선택으로 원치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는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위험을 회피하는 남자는 자신의 결정을 신중하게 생각하며 행동하기 전에 잠재적인 결과를 고려합니다. 이러한 조심스러운 접근은 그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충동적이거나 해로운 결정을 내리는 것을 덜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위험 회피형 남자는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중요시하며 이는 장기적인 헌신에 필수적입니다. 그는 경력이나 재정 문제에서 갑작스러운 변화를 고려 없이 일으키지 않듯이 관계에서도 자신의 행동에 신중합니다. 바람을 피우는 것이 마음의 상처를 주고 신뢰를 파괴하며 두 사람 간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안정성을 갈망하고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그는 자신의 안정감을 위협할 수 있는 행동을 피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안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는 단순한 말 이상의 헌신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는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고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위태롭게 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합니다. 그의 조심스러운 태도는 여러분과의 파트너십에 대한 진정한 헌신으로 이어지며 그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자로 만들어줍니다. 다른 삶의 측면에서 조심스럽다면 그는 불륜과 같은 위험하고 잠재적으로 파괴적인 일에 도박을 걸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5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